자, 이게 금리 인상에 대한 신호탄이 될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왜 그러냐면 여기서 이렇게 계속 올렸잖아요. 그쵸? 음. 그랬는데 갑자기 이 위에서 딱 이렇게 내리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공교롭게도 매물대 거의 끝자락에서 이렇게 내려가려고 준비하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뭐냐면 결국은 여기를 뚫어주려면 강력한 세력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 부분에서 지금 뚫어줄 수 있는 역량이 부족한 이유는 단순하게 그냥 올랐으니까 내리는 거다 이런 측면이 아니라 바로 fomc 결과에 따른 금리 인상, 앞으로 오월 달에는 뭐 영 점 오로 올린다 했던가요? 이런 식으로 계속 올리는 거에 대한 리스크 부담이 조금씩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인플레이션을 해지하기 위해 가지고 금리를 인상하는 건데, 물가를 잡는다는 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다시 한번 유가가 또 뛰어오르는 순간에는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많은 종목들이 이런 상태를 가고 있을 겁니다. 굳이 제가 말을 안 해도 이렇게 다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그쵸? 그런데 전쟁 물자에 대해서만 오로지 이렇게 살짝 빨간불이 들어왔죠. 그쵸? 록히드 마틴을 보겠습니다. 근데 록히드 마틴조차도 최근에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조정을 조금씩 받았어요. 뭐 물론 주식이라는 게 계속 상승만 할 수 없으니까 당연히 이렇게 조정받는 건 당연하긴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이렇게 조정받고 다른 종목이 내려갈 때 또 올라가려는 겁니다. 그럼 이거는 전쟁에 대한 리스크, 전쟁에 대한 리스크 때문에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보면 되겠죠. 물론 이런 것도 저는 다 세력이 만든다 생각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신뢰하는 무언가는 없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미장의 오늘 흐름이 좋진 않습니다. 뭐 물론 이렇게 얘기할 거야. 아니 고작 요 정도 내리는 거 가지고 뭘 그래 호들갑이냐. 예, 맞아요. 제가 호들갑 떠는 이유는 뭐냐면은 음, 제 생각이 어느 정도 맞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요. 뭔 얘기냐면, 자, 테슬라로 다시 돌아와서 음, 저는 테슬라를 요맘때 샀습니다. 사가지고 여기서 어제 수익을 내서 팔았어요. 자랑하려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저는 그전에도 몇 번을 얘기했어요. 그쵸? 이월 이십팔일인가요? 언젠가요? 음.
이월 이십팔일인다. 일월 이십팔일인가? 그때, 그때쯤이군요. 예. 요때에서 이렇게 팔았고, 그리고 요때에서 이런 식으로 팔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흐름이 되는 게 뭐였냐면, 제일 중요한 건 이 선에서 이렇게 닿았다는 부분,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서 받쳐주는 전쟁 리스크로 받쳐준다는 부분, 이런 부분 때문에 적당선에서 팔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팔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안 좋을 때 사고요. 그 안 좋을 때 기준은 이 일년선을 침투하는지 안 하는지 봅니다. 이 일년선을 더 깨고 들어가면 그 깨고 들어가는 흐름에 사서 팔면 되고요. 여기서 사면 팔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갑니다. 한 다섯, 여섯 번은 이런 식으로 사고 팔았는데 대략적인 흐름은 이런 흐름이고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잡으면 결국 여기서 이만큼의 라인에서 팔았다고 거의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결국은 내가 산 주식을 어, 지금 구백팔십삼 달러죠. 거의 이 정도 가격의 수익을 볼 수 있어요. 세 번, 네 번 하는 식으로 하면, 다섯, 여섯, 일곱 번 이런 식으로 하면 이 아래선으로 이렇게 내려갔을 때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누차 말한 게 안 좋을 때 사시고 좀 올라갔다 싶으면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을 해서 팔아라. 당연히 사람의 욕심은 위로 계속 끊임없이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길 바라, 이렇게 올라가길, 이렇게 올라가길 바라기 때문에 못 파는 거 알아요. 저도 수없이 많이 그랬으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정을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이제부터 주식이 그냥 순박하게 우상향으로 편안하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을 불편하게 파동을 주면서 간다는 거죠. 파동. 이 파동을 주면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장기 투자만 하는 게 답이 아니라 샀다가 팔았다 샀다가 팔았다 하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버틸 수 있는 연료가 돼요. 왜냐면 대부분 이제 십 년, 이십 년을 보고 투자한다고 하는데 십 년, 이십 년이 말이 쉽지 앞으로 십 년이면은요 이천삼십이 년이고요. 이십 년이면 이천사십이 년이에요. 여러분의 나이가 스무 살이면 삼십이 될 거고 삼십이면 사십이 될 거고 다시 여기서 플러스 해봐요. 본인 나이를. 다 그러면 십 년이나 이십 년이 추가되는데 그때 돼가지고 뭔가를 한다? 거기에 대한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을지 잘 생각해봐요. 그걸 위해서 나는 쓰고 싶은 것도 하나도 못 쓰고 가뜩이나 스태그플레이션으로 힘든데 더 힘든 상황을 만들지 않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그런 차원으로 얘기했습니다.
자, 스타벅스조차도 이렇게 지금 자꾸 내려가려고 하는 거 보이시죠? 제가 스타벅스에 대한 애정이 강한데 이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차트가 흘러내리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계속 흘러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차트는 테슬라와 다르게 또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 차트가 흘러내리는 큰 흐름을 보고 천천히 생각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그쵸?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든 차트를 한 번씩 다 한번 훑어보시는 걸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음, 서학개미님들도 추가하고 싶은 종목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과감하게 추가를 해서 분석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게 해드릴게요. 어떤 분들은 얘기하더라고요. 저에 대해서. 아니, 되게 뭉글뭉글하게 이랬다 저랬다 하는 식으로 얘기하냐. 정확하게 타점을 안 짚어주고. 그게 오류입니다. 인간이 감히 어떻게 타점을 짚죠? 그건 불가능합니다. 이런 타점을 짚는다는 거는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했다가 만약에 더 올라가면은 원망할 거고, 더 내려가면 왜 여기서 사라고 했냐고 말밖에 안 하죠. 그쵸? 사람은 누구를 탓하는 게 습관화가 돼 있거든요. 근데 이 주식에선 적어도 있잖아요. 남 탓을 하지 말아야 돼요. 남 탓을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느냐? 내 실력은 맨날 제자리고 리딩방이나 기웃기웃거리면서 쓸데없이 돈을 낭비하는 자신을 발휘하고, 앞으로도 영원히 장이 좋아질 때조차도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없고, 헛된 욕망에 괜히 돈을 잘못 투자했다가 모든 돈을 잃을 뿐만 아니라 빚까지 져서 힘들어져서 깡통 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먼저 이 탐욕을 다스려야 되고요. 주식은 언제든지 이 변동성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내가 냉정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자, 이거를 보세요. 이 조비 에비에이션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드론 택시 뭐 이러면서 난리가 났는데, 이런 것도 보면은 공모한 거에 비해서 엄청나게 빠져있는 거 보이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다고 할 때, 매도세가 거의 줄어들려고 할 때, 거래량이 줄려고 할 때, 이럴 때 사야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러느냐? 보세요. 계속 이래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때 사신 분들 없죠. 이럴 때 사가지고 이렇게만 수익 내도 거의 더블입니다. 그쵸? 여기서 이만큼이 백 퍼센트 수익이 거의 나온다고요. 근데 여러분들은 되게 좋은 주식으로 자꾸 수익을 내려고 해요. 좋은 주식이란 거는 매출이 좋고, 그리고 영업이익이 좋고, 그리고 뉴스에서 끊임없이 비추는 그런 주식을 자꾸 사려고 해요. 그건 마케팅에 불과하다고 제가 계속 말하는 겁니다. 왜 얘기할까요? 저에게 무슨 득이 있다고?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저에게 득이 되는 거는 저조차도 주식을 살 때 충동 매매 당연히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저 스스로도 절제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조비 에비에이션은 제가 이때부터 관심을 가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흘러내린 걸 그대로 보고 이렇게 쌀 때 저는 샀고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냈었고 다시 아래에서 샀고 지금 팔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게 가능하냐면은 제가 말했듯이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차트 분석을 하니까 냉정해지는 거예요. 어느 정도. 큰 돈이 들어가든 적은 돈이 들어가든 항상 나는 이 차트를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근데 이걸 냉정하게 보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은 계속 이 탐욕에 사게 돼요. 백 퍼센트 이럴 때 사고 싶고 이럴 때 사고 싶다고요. 근데 이렇게 사면 반드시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선에서 타협을 보면서 자꾸 박리다매로 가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이게 박리다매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그냥 뽀뽀도 나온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서학개미님들도 너무 사람들이 좋아하는 주식만 보지 마시고요. 골고루 모든 주식에 관심을 가지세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뚫고 올 수 있는 건 이런 식으로 사서 이 원동력에 닿았지만 닿기도 전에 이렇게 아래로 다시 내려가려고 준비하고 있죠. 그쵸? 그럼 여기서 돌파보단 저는 이렇게 아래로 떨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당연히 이렇게 팔겠죠. 그쵸? 실제로 저는 요렇게 사서 요렇게 한번 팔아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제가 접근을 못한 게 분명히 저는 더 아래로 내려갔다 다시 튕겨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어차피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꾸 차트를 보면서 본인 스스로의 분석력을 만드는 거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자, 이런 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모두 얘기합니다. 그리고 증권사는 한 군데만 가지지 마시고요. 제가 주로 이렇게 어, 한국투자증권으로만 설명드리지만 이거는 설명하기 편해서 그런 거고 저는 증권사가 무지 많이 거의 다 보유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곳에 골고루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쁘면 그걸 미처 볼 시간이 없어서 내가 충동적으로 매매하는 습관을 버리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아시겠죠? 자, 영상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되고 있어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근데 악플은 웬만하면 달지 마세요. 솔직히 기분이 안 좋아서 저도 사람인지라 뭐라고 하고 싶어질 때가 있어요. 아니 뭐 가볍게 얘기하는 건 상관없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근거 없이 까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좀 자중을 하세요. 솔직히. 왜 그러냐? 그렇게 하시면 결국 본인이 손해입니다. 왜 그러냐?
그런 식으로 해서 감정적으로 누구한테 화풀이 한다고 해서 내 돈이 돌아오진 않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냉정하게 주식을 분석하고 살펴보는 습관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